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비트토렌트 빠라바라바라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비트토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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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찐이야.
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어, 이번 시간에 오후 방송 어, 비트토렌트 오전에 좀 올려드렸었는데 어, 오전에 한 삼 퍼센트 정도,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좀 반등을 해주다가 지금 오후장 들어서 지금 현재 한 칠 점 일공 퍼센트에 대한 상승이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시바이누 코인하고 제가 이제 비트토렌트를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업비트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이 딱 두 개가 있다. 그게 바로 어, 시바이누 코인하고 비트토렌트다. 어제 시바이누 코인이 한 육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까지 반등을 해줬는데 어, 비트토렌트는 올라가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플러스 칠 점 삼육 퍼센트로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토렌트에 대한 차트 분석 좀 빠르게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골렘 코인이 한 십육 점 사육 퍼센트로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지금 비트토렌트가 한 육 점 구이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어, 비트토렌트가 오늘 거래대금 보시게 되시면 천억을 돌파를 했어요. 자, 천억을 돌파를 했다. 어, 비트토렌트가 어, 천억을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굉장히 오랜만에 어, 천억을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골렘 코인도 이제 슈퍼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공유, 클라우드 공유 플랫폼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비트토렌트와 같은 그런, 어, 공유 플-, 클라우드 공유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비트토렌트도 어떤 서버에서 엄청난, 어, 뭐 비디오나 뭐 영상이나 뭐 텍스트나 이런 것들을 저장을 해서, 어, 뿌려주는 그런 역할, 어, 분산 네트워크, 어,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렇게 좀 비트토렌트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골렘 코인도 슈퍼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영상이나 이런 텍스트 이런 것들을 뿌려주면서 같이 지금 섹터를 올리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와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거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문자 전송 프로토콜을 지금 현재 어, 마스크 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데, 어, 마스크 네트워크가 최근에 올라가는 것은 누구 때문이에요? 바로 도지코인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마스크 네트워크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좀 간단하게만, 어, 좀 공부를 해보시라고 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좀 중요한 내용들 좀 얘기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비트토렌트가 있는 요 어, 선행 spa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저항 구간이 좀 낮아지고 있어요. 저항 구간이 낮아지고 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상승이 지금부터 터지게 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만약에 오늘 비트토렌트가 만약에 거래량이 만약에 터지게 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영 점 영영삼팔사칠팔 원. 요 부분까지 올라갈 가능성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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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요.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 있다. 어 있다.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여러분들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비트토렌트에 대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주가가 좀 크게 올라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차트는 지금 육십 분봉 차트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의문을 돌파를 하는데, 의문 돌파를 했었을 때 거, 어, 저항이 가장 적은 부분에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추세선을 타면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어, 이십육 일 앞으로 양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승에 대한 시그널까지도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 주가가 어떻게 될 수가 있다. 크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어, 지금 이제 요렇게 돌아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오늘 어, 비트토렌트 최소 못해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관련 재료들 좀 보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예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또 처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론 티알엑스 소각 완료. 자, 트론이 소각을 하는데 왜 비트토렌트가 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까, 여러분? 같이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트론 설립자 저스틴 선이 이천십팔 년에 비트토렌트를 인수를 했다. 왜요? 이십억 명에 대한 유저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 비트토렌트와 관련된 비티티는 트론 네트워크의 토큰을 유통해서 영구적으로 재고, 제거를 하는 또 다른 트론 코인에 대한 소각으로 인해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다. 자, 어, 트론 코인이, 어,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토렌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 어, 트론 코인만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도 같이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 좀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체인 에이치티엑스 다오 공식 파트너 합류. 이게 굉장히 큰 재료인데, 자, 공식 파트너 여기서 대장이 누굽니까? 저스틴 선이에요, 여러분들. 저스틴 선이라고요.
비트토렌트 체인을 어느 정도 이제 이용을 하겠다. 비트토렌트 체인과 공식 파트너를 어, 협력을 해서 지금 뭐예요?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 비티에프에스 아시죠, 여러분들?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 사 차 산업에 대해서 엄청난 피투이, 엠투이, 씨투이, 피투피 방대한 어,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 점 영 모든 방대한 자료를 어디다 저장하겠다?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에다가 저장을 하겠다. 그래서 공식 파트너로 제휴로 지정을 하였다. 끝난 거죠. 뭐 비트토렌트 엄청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에이치엑스 탈중앙화 거래소 출범식 개최. 여기 누가 나왔어요? 저스틴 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에이치티엑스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 누구 겁니까, 여러분? 다 저스틴 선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할 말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에이치티엑스 암호화폐 거래소 누구 겁니까? 저스틴 선 거라고요. 티알엑스 트론코인을 올리면서 비트토렌트로 통합할 것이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은 싱가포르 오차드에서 탈중앙화 거래소 출범식을 개최를 하였다. 에이치티엑스 글로벌 자문위원회 위원인 저스틴 선이 이날 기조 연설을 통해 어, 업계 최초로 암호화폐 업계 최초로 피플 거래소를 공개를 하면서 탈중앙화를 강조를 하였다. 탈중앙화에서 이 덱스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 디파이도 많이 쓰이고요. 근데 이제 트론이 어, 연결을 한 코인은 뭐냐면 어, 디파이는 지금 현재 저스트 코인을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덱스는 지금 누구를 이용할 것이다? 비트토렌트를 이용을 할 것이다. 제가 저번에 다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저스틴 선은 탈중앙화된 거버넌스 모델만이 에프티엑스나 지금 마운트 곡스 같은 비극에 대한 재발을 막고 장기적인 보안을 보장할 수 있다. 탈중앙화만 통해서 어, 블록체인 산업 규모가 일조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를 하였다. 거기에서 트론코인과 저스트코인과 비트토렌트를 사용을 할 것이다. 여기 보시면은 저스틴 선, 에이치티엑스 탈중앙화되고 자율적인 거래소 탈바꿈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여기서 누가 참여가 되어 있어요? 트론, 비트토렌트, 저스트랜드, 다오, 어, 선, 아이오, 스파크, 에이피, 엔에프티, 엔이티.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트론하고 비트토렌트가 만약에 airdrop을 하게 되면 요게 지급이 돼요, 여러분들. 다 같이 어, 연결이 되어 있다. 같이 어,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내용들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론코인이 이렇게 있고요. 어, 바로 옆에 어, 비트토렌트가 있기 때문에 엄청 크게 올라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비티에프에스, 비트토렌트 파일 어, 공유 시스템 버전 이삼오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출시가 되었죠. 그래서 네트워크 연결 성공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알피씨에 대한 지원을 추가가 되었고, 코드 구조에 대해서 최적화되는 성능 형성으로 일려진 버그를 수정을 하였다. 이런 버그들에 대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버그들을 수정을 하면서 어, 비트토렌트도 끌어올 것이다. 비트토렌트와 트론을 같이 어, 파트너십을 맺어서 연동을 해서 같이 bridging을 시켜가지고 올릴 것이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 에이아이 컴퓨팅에 대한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활성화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였죠. 어, 트론 설립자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에 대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컴퓨팅에 대해서 통합을 한다는 것은 블록체인 업계에서 엄청난 혁명이 될 것이다. 제가 다 말씀드렸던 거고요.
비트토렌트 어, 글로벌 사용자 강조하였다. 중추적인 순간을 나타내고 믿고 있다. 비트토렌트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피투피 통신 시스템에 대한 플랫폼을 운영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세계 이십억 명에 대한 사용자와 이십억 개에 대한 지갑으로 엄청난 유동성을 자랑하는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다. 다운로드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여기에 게임을 저장을 하고 있잖아요. 바로 비트토렌트에 대한 이런 체인을 이용을 하게 되면 바로 전송이 가능하다. 그 부분에 대해서 피투이 게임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리고 피투피 뭐예요? 개인과 개인 간에 대한 결제, 비트토렌트와 연결을 할 것이다. 자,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디라이브가 있어요. 어, 여러분이 이십 대, 삼십 대라면 아프리카 티비나 트위치를 아실 건데 그것처럼 라이브 방송을 하는 플랫폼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아프리카 티비는 비제이들에 대한 이런 수수료를 사십 퍼센트 정도 띈다라고 했어요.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디라이브는 탈중앙화 플랫폼이기 때문에 수익을 플랫폼 비제이들한테 바로 지불을 합니다, 여러분. 어, 디라이브를 이용을 해서 만약에 방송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비제이들이 엄청 또 수익을 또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지금 누구를 아, 유튜브를 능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에 대한 상장 거래소를 보시게 되시면 엄청난 거래, 엄청난 코인입니다, 여러분. 어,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를 왜 인수를 했어요? 그만큼 안전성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비트렉스, 후오비, 그리고 빗썸, 업비트, 쿠코인, 어, 비트피넥스, 그리고 게이트아이오 다 여러분들 상장이 되어 있죠. 비트토렌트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그리고 제가 이제 화웨이, 최대 통신업체 화웨이와 앱스토어의 비트토렌트 사 종 지원. 이거는 이천십구 년에 나온 뉴스인데, 어, 엄청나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중국을 대표하는 통신 장비 업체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뭐예요? 비트토렌트는 안전한 코인이다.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다. 좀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도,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어, 수익은 잘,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어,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아홉 시에서 하나 드리고 아홉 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네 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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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